자, 갑니다. 자, 두 번째 내용 갑니다. 오늘 배워야 될 두 번째 내용. 시간상 얼마 안 돼서 좀 배우다 보면 끝날 것 같거든. 자, 아까 했던 거 그래프를 그려서 어떤 점에서의 기울기도 다 구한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자, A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고 싶어. 그러면 A라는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 어떻게 구한다? F'A겠죠? 오늘 구했던 방법을 토대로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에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해주면 a에서의 기울기 구할 수 있고, 자, 마찬가지로 여기 이렇게 b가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 뭐 이렇게 뭐 이 점 해볼까? 이렇게 여기 b가 이렇게 있어봐. 그럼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겠지. 그러면 너 어떻게 돼? 너 f'(b가 되겠네. 너 이 노란색 기울기는 f'(b가 되겠지. 그 f'(b는 또 어떻게 구해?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에 b 플러스 h 마이너스 fb 이렇게 문제를 구할 테고, 자, 여기 또 이렇게 c가 이렇게 있어봐. 그럼 또 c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또 f'(c고. 아우, 힘들어. 그죠? 아까 우리 잠깐 우리가 한번 그림을 식을 직접 한번 다 구해봐서 알았지만, 예, 함수 fx에다 대입하고 0분의 0꼴 약분해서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려고 그랬더니 너무 불편했잖아. 그죠? 어떻게 하면 이거를 좀 더 빨리 구할 수 있겠느냐가 수학자들이 연구를 해야지. 아니, 모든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다 구하면 우리 뭐 할 수 있다? 그래프의 개형을 찾을 수 있다 그랬는데 그 하나의 기울기를 구하는 게 너무 복잡하니까, 그죠? 이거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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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구하려고 그랬더니 하나 기울기 구하는데 5분씩 걸리는 거야. 그럼 이건 미분은 잘못 만든 거지. 아까 선생님 뭐라 그랬어? 기울기를 내가 1초 만에 빨리빨리 구할 수 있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배우려고 하는 게 바로 뭐야? 아, 이제 그럼 주어진 y는 fx라는 게 있으면 나는 이제 y는 뭘 구해보고 싶다? f'x. 이 주어진 함수에 너 뭘 구하고 싶다? 기울기의 함수를 구해보고 싶은 거야. 기울기의 함수. 1 대입하면 1에서의 기울기가 나오고, a 대입하면 a에서의 기울기가 나오고, 그죠? 4 대입하면 4에서의 기울기가 나오는 도함수가 너무너무 궁금한 거야. 그죠? 어? 도함수. 얘들아, 오늘의 두 번째 내용입니다. 두 번째 내용, 도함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고 싶은 거야. 도함수. 자, 도자 들어가는 말 뭐가 있어? 어?
세 번째 아니에요?
세 번째인가? 어, 그렇지, 그렇지. 그죠? 세 번째죠, 세 번째. 아, 잘했어. 자, 세 번째 도함수. 우리 도자 들어가는 말이 뭐가 있어? 방배역 앞에 가끔 지나가는 도를 아십니까? 아니지. 속도, 시간분의 거리, 그죠? 농도, 소금물 속의 소금. 이렇게 비율을 뜻하는 말이야. 그래서 도자 들어가는 말들은 모분의 모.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기울기는 뭐죠? X 증가량 분의 Y 증가량이잖아. X가 얼만큼 증가했을 때 Y 값의 증감을 보면서 기울어진 정도를 파악하는, 참고로 이거보다 도함수라는 건 비율의 함수를 뜻하는 말이야. 비율의 함수. 그래서 자, 너의 역시나 또 기하학적 의미를 한번 알아봅시다. 내가 도함수 우리의 목적은 뭐다? 우리의 기하학적 의미? 너는 접선의 기울기를 바로바로 구할 수 있는 접선의 기울기의 함수이다 라고 생각해줘야 돼요. 얼마나 중요하겠니? 그죠? 어떤 점에서도 접선의 기울기를 바로바로 구할 수 있다는 거야. 그죠? 자, 이건 지우고 오늘 가장 중요한 거 딱 하나 정도 하고 요걸 알았을 때 얼마나 쉽게 구할 수 있었는지 앞에서 배웠던 걸 이제 요 도함수를 토대로 엄청나게 한번 구해보자는 거야. 그지? 자, 나의 도함수 f'x야. 우리의 가장 아름다운 정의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지금까지 계속 해왔던 거였죠? 요거 갖고 이제부터 뭘 구해보겠다? 1번 y는 x의 n제곱의 도함수를 한번 찾아보고 싶은 거야. 자, 너를 미분하잖아? y prime. 혹시 이거 옛날에 우리 특강 들었던 학생들 기억나니? n 앞으로 하나 내려오고 x의 n-1차식이 요렇게 미분이 됩니다. 그죠? 요렇게 미분이 돼. 좀 증명해줄 거야. 걱정하지 마. 자, 2번. 자, y는 k라는 어떤 상수함수가 있다고 생각해봐. y는 k라는 어떤 상수함수를 미분해볼까? 얘들아, 상수함수의 접선의 기울기는 뭘까? 봐봐. 이런 것들. 상수함수. 자, 요렇게 생겼대. 상수함수가. 뭘 대입해도 k인 거야. 어떤 걸 대입해도 콜라가 나온다는 거. C로 바꿀까? 자, 뭘 대입해도 k야. 그럼 너의 접선의 기울기는 너 무조건 0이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는 뭐다? 0이 되겠지. 자, 3번. 자, y는 kx야. 1차 함수를 미분해봐봐. 1차 함수를 미분했을 때 접선의 기울기는 뭘까? 자, 방금 했던 것처럼 이렇게 어떤 1차 함수를 이렇게 생긴 걸 너 미분해봐봐. 어떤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도 어차피 그냥 k 아니야? 그러니까 잘 보자 한번. 1차식은 미분되면 그 앞에 있는 계수 뭐만 남는다? k만 남고, 1차식은 미분되면 계수 k만 남고, 2차식은 미분되면 너 접선의 기울기는 아니 상수항은 미분되면 무조건 0이야. 근데 1차 이상의 식들은 x의 n제곱을 미분하면 다 뭐가 된다? n 앞으로 내려오고 한 차수 줄어들어서 x의 n-1차식이요. 요거 우리 앞으로 졸업할 때까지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놓치면 안 돼. 이 세 개가 기본이고 여기다 추가로 몇 개만 좀 더 써보자. 자, 4번. 중요한 미분법 공식은 다음 시간에 또 추가로 더 갑니다. 4번. 자, y는 fx 더하기 gx 플러스 마이너스 gx로 한번 생각해보자. 얘 미분하잖아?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각자의 도함수를 구해서 서로 그대로 더하고 빼주면 돼. 자, 또 5번. 자, y는 어떤 실수배, fx에다가 이렇게 어떤 실수배가 되어 있어. 그럼 어떻게 돼? 너 미분하면 너의 도함수는 실수 k는 가만히 냅두고 주어진 함수만 미분해주면 된단 말이야. 주어진 함수만. 그러면 얘는 얘랑 얘랑 얘랑은 좀 편하니까 오늘은 1번을 증명하는데 목적으로 한번 해보자. 1번 증명 한번 해볼까? 1번 증명을.
자, y는 x의 n제곱의 도함수를 구해보려고 합니다. 자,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자, h분의 주어진 함수가 x의 n제곱이잖아. 그러니까 그 x의 n제곱에다 한 번은 x 플러스 h를 대입하고, 자, 한 번은 뭘 대입하겠다? 이렇게 x의 n제곱을 이렇게 대입을 해볼 거야. 그지? 그래서 내가 너의 h 0 대입하니까 0분의 0꼴인데 너가 정말로 이렇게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거야. 그럼 자, 한번 해보자, 얘들아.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얘들아, 지금 현재 h0 대입하면 x의 n제곱 빼기 x의 n제곱이니까 분모 0으로 가고, h0 대입하니까 분자 0으로 가고 분모도 0으로 가서 0분의 0꼴이야. 약분되는 식을 찾으려고 하는데 n차식이니까 현재 지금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 그죠? 그러니까 한 땀 한 땀 차수로 올려서 너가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는지 추론을 한번 해보고 싶다는 거야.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인수분해 어떻게 되죠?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그죠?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인수분해가 a 마이너스 b, a의 제곱 더하기 ab 플러스 b의 제곱. 이 뒤에 이항 정리 같다, 얘들아. 잘 봐. 1차 곱하기 2차. A의 4제곱 빼기 b의 4제곱은 어떻게 되는 거야? A 마이너스 b의 4차식이 되기 위해서 처음엔 a의 4제곱. A가 하나씩 줄어들 때마다 3차식이죠. 그죠? 자, 이제부터 어떻게 한다? A가 하나씩 줄어들 때마다 뭘 채워놓으면 되는 거야? B. 그리고 A의 B의 제곱에 더하기 B의 세제곱. 그죠? 이런 식으로 내가 계속 인수분해를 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좋아. N차식 인수분해 우리 할 수 있어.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그죠? H분의, 자, 4차, 4차에서 4제곱, 4제곱을 따로 떼주고, 그럼 어떻게 돼? 너 빼야지, 그대로. X 플러스 H에서 X를 빼주고, 그죠? N차, N차를 떼주고, 자, 이제 곱해서 너가 나오게 되면 처음 건 X 플러스 H의 n-1차식. 그죠? 네가 하나씩 줄어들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줄어들 때마다 뒤에 X가 붙어 나와야겠지. 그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떻게 되겠어? 야, 좀 좁은 거 아니야? 한 번 더 쓸까? X 플러스 H의 n-3차식이 되면 하나씩 줄어들 때마다 뒤에 거 X제곱이 튀어나와서 너 계속 아다다 가다 보면 어디까지 가겠어? 이제 너가 다 빠지고 나면 x의 n-1차식이요. 이렇게 우리마다 정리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어떻게 돼? X, X 똑같은 거 빠지고, 자, 이제 뭐가 되는 거죠? 0분의 0꼴 약분하기 위해서 봐봐, h만 남았잖아. 분모에 있는 h와 분자에 있는 h가 또 0분의 0꼴 이렇게 약분되고 나면, 야, 좋지. 자, 우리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이젠 0분의 0꼴 약분했으면 우리 마지막에 뭐 하자? 0분의 0꼴 약분하고 대입. 그죠? H에 대해 0 대입해봐봐. X의 n-1차식이잖아.
h에다 0 대입해와봐. x의 n-2차식에도 x 하나 곱했으니까 또 x의 n-1차식 하고 나오겠죠? 자, 어떻게 돼? 또 h 0 대입하니까 x의 n-3차식에서 x제곱 곱했으니까 또 x의 n-1차식. 아다다 마지막 거 대입할 h가 없으니까 역시나 또 x의 n-1차식. 근데 잘 봐. 아까 제곱일 땐 뒤에 거가 항이 몇 개 남았어? 두 개가 남았잖아. 이게 똑같은 게 몇 개가 나오는지 알아야지. 세제곱이었을 땐 뒤에가 세 개였어. 네 제곱이었을 땐 뒤에가 하나, 둘, 셋, 네 개였잖아. 그치? 그러면 아, 너는 현재 n제곱이었으니까 x의 n-1차 이 똑같은 게 몇 개가 나온다? n개가 나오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야. 그지, 그지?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거 얘들아, 도함수 이 정의 중요하다. 이 정의가 너희들 다 수능 문제야. 이제부턴 얘를 이용해서 쉽게 풀 거지만 하지만 이 정의가 다 수능 문제니까 절대로 놓쳐선 안 돼. 그럼 오늘 풀었던 거 얘들아 556번을 다시 한번 봐보자. 오늘 풀었던 문제들. 자, 이제 이 도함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거야. 밑에 걸 한번 이제 지울게요. 자, 오늘 풀었던 문제의 재발견입니다. 자, 오늘 열심히 우리마다 극한을 다 몽땅 대입해서 풀었지? 오늘 나랑 뭐지 늦었던 학생들은 내가 이거 풀이 동영상 안 찍었잖아. 쉬워서. 아, 이거 대입하면 다 0분의 0꼴이니까 다 이렇게 약분되고 약분하고 대입해서 원래 문제 풀어야 된다. 원래 처음에는. 그죠? 자, 556번 잠깐만 봐보자. fx가 x제곱 마이너스 3이야. 근데 이걸 구해달래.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의 2 그리고 마이너스 f의 2 마이너스 h야. H 0 대입했죠? 두 점 다 F2로 가까이 가지? 정역의 차이 얘들아 서로 빼봐. 2에서 2-h를 빼주면 뿅뿅 빠지면서 h 그대로 딱 남잖아. 그러니까 얘는 그냥 그대로 뭐가 돼? 바꿀 필요도 없어. 얘는 그대로 아 f'2가 뭡니까? 하고 물어보는 문제가 된다는 거야. 그럼 이제부터 한번 해보자. 나는 이제부터 아까 했던 이거 막 극한 이용해서 막 구하는 게 아니야. fx를 알았으니까 나는 너의 도함수, 기울기 함수를 막바로 구해보자. x제곱이네? 1차가 아니면 2가 앞으로 내려가고, 그죠? 한 차수 줄어들면 뭐가 돼? 2에서 1 빼면 1차식이니까 쓸 필요 없지. 그리고 여기서 뭐라서 상수항 미분되면 얘 미분되면 0이야. 이게 도함수야. 그럼 어떻게 f'2는 2만 띵 대입하니까 답 뭐야? 4. 아까 무슨 노가다를 한 거냐.
그래서 사실은 바로바로 문제 풀 수 있는데, 근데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 나중에 너도 자의소리 한번 풀어봐. 그건 다 정의야. 아, 얘 안 해도 되겠구나. 이런 마음 찢어져. F'A 아까 썼던 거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라는 그 식이 자연스럽게 입으로 나와야 되고 자연스럽게 쓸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그지? 잘 좀 봐줘야 돼 한번. 얘들아, 옆에 거 558번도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 그죠? 오늘 문제 풀었던 건 다, 승현아, 오늘 문제 풀었던 거 전부 다 노가다 했어. 아까 수업 시간에 다 일일이 극한에서 0분의 0꼴 약분하고 대입했었잖아 우리. 자, 558번도 다시 한번 풀어보자. 558번도 fx가 자 2x의 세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 하고 나와 있어. limit x가 1로 가까이 갈 때 x 마이너스 1분의 fx 마이너스 f1이 뭐니? 아까 다 대입했지 우리. 다 대입해서 빼고 뭐하고 조류체법 써서 약분해갖고 얼마나 고생했어. 자, 생각해보자. x1 대입하니까 두 점 다 어디로 가? f1로 가까이 가고, 정역의 차이가 분모에 있으니까 너는 뭐 된다 이렇게. 아, 얘는 f'1을 구하라는 거구나. 그지? 그럼 이제부터 한번 해봐. 미분 쉬워 얘들아. 그죠? 정의가 가장 어려운데 저 정의 이해하면 대학 가는 거야 진짜. 어? 도함수 얘들아 같이 한번 하자. 나 혼자 수업하는 거 아니잖아. 이 x 세제곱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숫자 2는 가만히 있으라 그랬잖아. 숫자는 가만히 냅두고 함수만 미분해. 그럼 어떻게 돼? 3 내려가지. 그럼 여기 원래 있던 2랑 만날 거 아니야. 그러니까 6. 그리고 한 차수 줄어들지. 그러니까 x의 제곱. 이렇게. 너무 어렵니? <laughs> 너무 어렵지? 3이 내려가요, 선생님. 왜 3이? 아, 야, 이런 거 찍히게 하지 마. 나 원장이잖아. 얘들아, 이거 저 바로 지울 거야. <laughs> 일정 부분 다 본 거 같으면 다 싹 다 지울 거야. 자, x의 1차식이지. 1차식은 미분되면 그 앞에는 계속 남는다니까? 아무것도 없다는 건 1이 있다는 거잖아. x의 1차 미분하면 뭐가 돼? 1. 그리고 이 상수항은 미분되면 어떻게 돼? 사라져야지. 그럼 6x제곱 더하기 1이겠네, 도함수가. 나는 f'1이 궁금하네? f' 이제 1만 대입하면 돼. 6 더하기 1. 너 이거 뭐야? 7. 선생님 아까 그런 노가다 왜 하신 거예요? 정의가 중요하니까. 그죠? 정의가 중요하니까 이렇게 문제를 푼 거야. 정의가 중요하니까. 잘 좀 봐줘야 돼. 얘들아, 그러면 너희들 한번 559번 다시 한번 빨리 풀어보자. 아, 559번 아까 풀었던 거 맞지? 559번 미분해서 4 대입해와봐. 559번. 주어진 함수를 미분을 하고, 아까 지금 너희들 그거 f'4를 구하는 문제였잖아. 똑같이 한번 해보자는 거야. 똑같이.
아, 이제 우선 끊어야겠다. 용량만 또 올라가니까. 얘들아, 이게 바로 가장 중요한 x의 n제곱의 도함수니까 잘 좀 봐줘. 알았죠? 다음 시간에 곱의 미분법이랑 그리고 또 합성함수 미분법이랑 계속 나갑니다.